운명인가 시실리안 킹, 운명인가 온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운명인가 Sicilian king, 운명인가 이 세상이 내 발 아래 아무것도 후회하지 않겠다. Mia familia, mia familia. 예, 아 오늘도 이렇게 많은 관객분들 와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어, 자 이제 또 저희가 마지막에 만두 만두를 배워볼 시간을 가지게 될 텐데요. 네, 자, 네, 만두 만두. 어, 어떻게 만들죠?
뭐가요?
아, 저희 이제 앞으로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죠?
예, 만두 만두를 이게 아까 공연 보셨을 때 이제 만두 만두 하던 이 율동이 있거든요. 동작이죠?
아, 그렇죠.
예, 손동작.
네.
이거를 예, 한, 이제 커튼콜이나 편안하게 이제 사진 찍으시는 분들 뭐 편안하게 사진 찍으시고 그 다음에 손이 남으시면 또 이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맞습니다.
그리고 또 이거 있잖아요. 라스베가스 하면서 반짝반짝.
그것도 맞습니다.
반짝반짝. 이것도 또 똑같이 반짝반짝 편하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좋습니다.
커팅으로 한번 가볼까요?
그럴까요?
자, 가볼까요? One, two, one, two, three, four.
만두 콜롬비아 딤섬.
No Italian ravioli 왔다.
Very very delicious. 냠냠냠냠 군만두.
예, 바로 이 구간입니다.
만두 다 같이 해주시면 됩니다.
만두. 만두 무조건 펴서 하는 거예요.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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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자,
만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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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두,
만두, 만두, 만두.
반짝반짝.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pretty
One more time.
라스베가스 카지노 Italian boy very very good 카지노 king. 자,
중요한 순간이죠. 미오 미오.
덴치치가 부릅니다.
미오 미오 치치가 부릅니다. 여러분, 미오 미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sono 널 위해 죽겠다는 놈과 널 위해 나는 차차
놈과
차차
오 mio Dio mamma mia mio fratello. 내가 죽든 살든 이 세상은 아무것도 변하지 않아.
너를
다시 만나면
얼마나 기뻐할지
난 상상도 할 수 없어. 미오 프라텔로
이렇게 불렀지.
나의 형제
나는
닿을 수 없는 곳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미오 프라텔로.
이거 왜 가져가요, 형? <laughs> 오케이.
나 굉장히 웃겼어, 웃겼어.
아, 좋았어.
여기 웃겼어.
오케이.
아주
우와, 여기 오, 웃겼다.
오, 오, 이건 좀 짱이다, 그죠? 우와.
나 웃겼어, 웃겼어.
우와. 오케이.
아,
오, 재밌어요.
오.
우와.
재밌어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뭐, 어, 산소 부족. 아,
아, 네.
뭐 하, 하고 가나요?
네, 저희
아, 앵콜이 있군요.
그러실 줄 알고 셋이서 같이 부를 수 있는 걸로 준비를 해왔습니다.
저희 형 근데 저희 이렇게 막 계속 이렇게 눈치 보고 있는 거 되게 <laughs> 창피하다, 그죠? 저 왜 저희 용기 있지 못할까요?
괜찮아. 용기도 이 얼마나 큰 용기인지에 대해서.
아, 좋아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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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오케이, 좋습니다. <laughs> 그래서
갈까요?
그래서 뭐죠?
가볼까요?
어떻게 가나요? 저 처음 해봐가지고.
아, 앵콜.
앵콜곡 저기 뭐냐, 첫 번째 우리 뭐였죠? 우리 셋이서 패션유랑 그 다음에 뉴욕 맨하탄,
패션류랑 네, 뉴욕 로마 제국.
아 로마 제국.
어, 로마잭.
그러면은 로마 제국부터 먼저 할게요. 근데 이거 하기 전에 여러분들 이제 대사가 필요해요.
네.
이거 옷도 갈아입고 하는 건가요?
그래서 아니에요.
아니.
자, 이제 이제 우리 있잖아, 이거 있잖아요.
아, 옷 해야 될 생각 없어.
우리 성윤이가
어허.
네.
이제 어, 시뇨르 감비노 해야죠 이거.
그쵸. 아, 그러면 그죠, 그쵸.
아, 연기를 똑같이 하는데?
아, 오케이.
아, 연기 똑같이 하는 거예요?
아마 다 해, 해주실 거예요, 그죠?
샤오 해주시면 노래 나올 거예요.
네.
그러면 제가
형, 그 설명하면 멋이 없잖아요.
그거 하면서 보내드리면 아 그래?
아, 다 이렇게.
아, 근데 네가 바, 손을 쳐야 그 다음에 차오 이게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손은 치는 걸로. 자, 우리 바보들 같다, 바보들. <laughs> 자, 자, 뒤, 저희 해도 되나요?
네. 아 예.
자,
자, 치치보치티 너무 무서워.
뉴욕 맨하탄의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루치아노 보체티, 모두 그 앞에 무릎을 꿇었지.
영국의 은행가 이탈리아노 대 패밀리.
뉴욕 맨하탄의 로마 제국, 뉴욕의 황제.
더 이상 말 고문줄
다 같이 조건은
조건은
루치아노 보체티 네 아버진 돼지였어. 존경 죽으면
루치아노 보체티 네 아버지 돼지였어. 독재자 쓰레기 이탈리아노 대 패밀리.
어, 무슨 일 있어?
어, 이걸로 바로 가면 되겠다. 어, 맞네. 어, <laughs> 벨사하면 돼.
어, 무슨 일 있어?
끝났어 총의 시대가 왔어.
아빠 나에게 내일 지구가 망해도 패밀리를 지킨다.
Four, five, six, seven. Yes, Papa. Yes, Papa.
아세요? 괜찮아요?
좋아.
부끄러워하지 마세요.
대사 쳐주면 좋아.
아, 그, 그래.
형이 형도
나
패밀리를 패밀리를 떠나던지 아니면
라코!
아니면 뭐 하면서.
하나, 둘, 셋.
근데 그 대사가 큐가 아니야.
맞네.
아, 아 우리 바보들 같아요.
맞네. 좋아.
자, 좋아했어요?
좋아.
갑니다.
아, 나에게. 아니.
싱싱. 잘할 거예요. 파파 나에게 파파 드디어 저질렀어요. 시실리안의 마피아 어디? 뉴욕 물고기 섬을 보이지.
Yes, Papa, baby, in my heart. Yes, Papa, 샷건 in my hand. Yes, Papa, music in my soul. I remember in my heart. 다 같이.
감사합니다.
아, 정말 감사합니다. 와, 와 소름이 막 돋네요, 계속.
그러니까 소름 돋았고 지금 땀도 이렇게 막 나고
네, 아, 아, 이렇게, 어, 아, 이렇게,
땀도 닦고.
장난 아니지?
네, 아니,
왜 이렇게 자꾸 뒤로 가?
아, 아니, 나 어제 처음 겪었는데 장난 아니지?
뭔가 이렇게, 어, 기분이 좋아요.
오늘도 역시.
같이 이게 말을 할 수 있다는 게, 네, 예.
그치?
또 어떻게 할까요?
어떻게 해야 돼? 되게 그 다음에 준비한 게 없는데? 그거는 어디 가서
아, 저희가
아, 미오팔리아에서 미아팔리아 해요? 와, 아니, 아니, 아니.
뭐 큰형님이 큰형님이 빨리 대장해.
어, 어떻게 해야 돼요?
어떻게 할게요? 오케이. 아 그래요. 오케이.
아, 저희가 예, 뭐, 뭐 한 곡 하고 또 앵콜 나오면 바로 이렇게 또 아, 예, 알겠습니다. 또 준비했습니다 하고 두 곡 이렇게 하려고 그랬는데 두 곡을 그냥 그냥 해버려가지고 예. 아, 그래서
가자!
정의롭고 고독한 욕심 없는 히어로인
어디라고요?
히어로 인 뉴욕. 자,
장소는 맨하탄 리틀 이태리 회색 담배 연기 뿌연 화약 먼지 히어로 인 뉴욕.
이제 필요한 건 단 하나. 한없이 잔인하고 끝없이 탈옥스 악마 부치는 형제 악마가 필요해. 후! 악마 같은 나타니 필요. 후! 자, 다시 한번.
주인공은 누구죠?
장소는 맨하탄 죽은 거리에서 히어로인 하지만 진짜 주인공은 악마 같은 직진. 괜찮아, 난 죽었으니까 죽은 걸로 되어 있으니까 어때요 파파? 자 이제
나 이제 악마가 되는 거야.
살해하고 형제를 추방하는 악마 지치고 세티 다시.
Sunny boy, hero in New York. Hero in New York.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너무 좋네요.
자, 우리 오늘도 또 오신 관객 여러분들께
아, 네. 아, 네.
그렇죠.
한마디씩 얘기하고 들어가는 걸로 하죠.
네.
네, 저희가 이제, 어, 저희 성, 성현이랑 이제 같이 막공을 했죠. 저희는, 네, 저희는 본막도 하고.
맞아요. 아, 저희는 이제 저는 형들이랑 네.
응.
어, 어떻게, 어떻게 뭐 한마디,
형한테요?
네?
형들한테? 누구한테? 형들한테요?
어, 아, 우리한테 해야 되나?
갑자기 입이 이렇게 나왔어. 어떻게 저
그쵸.
우리한테 한 마리 한번 해봐요. 뭐 어떻게 하실 거야?
어, 잠깐만요. 세 배, 세 배부터 할게요. 아, 여기.
야, 니, 니가 우리보다 세 배 넘게 키가 커. 뻥이로.
오.
아, 진짜 재밌어.
저 여기 대현이 대현이 형은 저희 제가 원래 좀 친분이 있던 형님인데 여기서 같이 무대에 서게 돼서 진짜 영광이 이, 너무너무 영광이었어요.
응. 너무 재밌게 했어요, 진짜.
언제 형이랑 같이 무대에 서나 했었는데 네, 너무 저희 꼭 또 다시 만날 거예요, 그죠?
또 아까 전에도 그런 얘기 했거든요, 분장실에서. 또 언제 같이 하나. 근데 응, 그럼 당연하지. 응.
네. 자, 이제 인사. <laughs>
나도 나 아, 해줘요. 나도 해.
담이 형, 네, 여기서 처음 담이 형은 만났는데 저 처음 연습할 때 담이 형 딱 들어보는데 저 멋있는 사람은 누구지? 딱 이렇게 했거든요, 진짜. 네.
암 걸렸어?
아, 진짜 재밌어요.
<laughs>
저 언제 언제 많이.
형이 외모는 완전 약간 냉, 냉혈한 같은 차가운 외모를 가졌는데 너무 따뜻한 사람이어서 연습한 때부터 지금까지 너무 행복했고 네, 형의 써니보이를 진짜 많이 사랑했습니다. 네, 다시 만날 거예요, 그죠?
아, 아 그럼요. 네.
계속 뒤로 가고 있어.
아, 정말 우리 왜 들어가지? 바보들.
잠깐 계속 뒤로 가고 있어.
자,
저희
말을 그
저희
앞으로 가죠. 제일 앞으로.
너무 앞으로 가면 또 안 돼요.
아, 그럼 나 조명이 없구나.
네, 딱
아, 네.
네,
중간이 딱 괜찮을 것 같아요. 우리 아,
이제 어제처럼 십 동작을 딱 할까요?
아 그래요? 우리 십 동작
어제 마지막 십 동작만 하고 인사드리고.
어, 예, 뭐 좋습니다.
맞아요. 예, 십 동작 알아요? 나 어제 처음 배웠어요.
이렇게 하고 세배를 하시던데.
맞아요. 아니요, 네 배.
오, 아, 너무 재밌어.
어, 인데 가자.
언제 해요, 우리? 자, 이거.
아, 자, 자, 이렇게인가?
뭐 어떻게 하는 거야?
네.
거꾸로 아니고? 좋습니다. 조심해라. 훅 쏜다. 자, 응?
준비 시작.
십! 나는 다리 이렇게 하고 우리 둘 다 틀렸어.
아니, 아, 맞아, 맞아.
나 자꾸 이거 이거
바보, 우리 바보 삼형제. 우리 바보 삼형제 작년에. 자, 시작.
십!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점프! 조심히 들어가세요!
자, 조심히 들어가세요.